언니 그래서 오늘 양갈래 하신다고요?
아, 네, 아. <laughs> 추억에 젖어보고자.
예쁘네요.
어, 예뻐요?
네.
그렇다면 풀지 않겠어.
범바위.
영랑호. 바위가 진짜 많다.
그러게요.
근데 여기가 범바위가 말아 누워있는 범과 같은 모습이라 해서 범바위라고 지어졌다고 하는데 누워있는 범.
네. 누워있는, 아.
근데 그 모습을 아무도 발견하지 못했대요. <laughs> 아, 여기 본 사람들이 도대체 범이 어딨어?
아무도?
약간 이런.
<gasps> 여기 진짜 멋있다.
어, 어, 저긴가 보다. 그 사이에 숨어 있을 때 그 저긴가 보다.
아. 아. 에? 왜요?
여기 칠천, 칠천 년 전부터
네.
네.
기다린 할아버지 한 분이 계십니다.
어디요, 어디요?
뭐지?
어디요? 저 나무요?
마음을 비워 돌, 이렇게 돌바위.
돌 사이에요?
예.
할아버지요?
어, 여기 칠천 년 전부터 호수가 생기면서 생겨난
음.
무서워. 제 뒤에 있는 분 아니고요?
요, 요,
<laughs>
아니, <laughs> 이 사이에 이 위에 바위돌 제일 아래
네. 네. 네.
어, 무서워요.
코,
아, 오.
무서워.
코, 입 제일 아래
어, 잠깐만.
네.
있는 게 입이죠. 턱도 보이고.
네.
어.
오!
원달러요.
원 달러?
어, 달러가 없어요.
<laughs>
바꿔줘요. 환전해줘요. 환전.
와, 입이.
저 할아버지들은 지나가고 있어.
네, 그러니까.
저 할머니들은 모르고 지금 지나가는 거예요.
<laughs>
아, 진짜 안 지나가면 모르는 거야.
대박, 진짜 멋있다.
아, 대박. 와, 자연이란. 이거 어떻게 생겼을까? 할아버지.
오, 대박. 오, 여기서 보니까 더 잘 보인다. 어,
어. 할아버지.
가, 각도에 따라 달라지시네요, 근데 얼굴이.
어. 코 두 개 되셨네.
<laughs>
오, 여기 봐.
그러면은 이 바위 위에서 촬영한 건가?
오, 여기 이 틈에서 촬영한 거야.
<gasps> 헐, 대박. 이 틈에서.
참 신기해, 자연이라는 게, 그치?
그니까요. 언니, 그러면 어제 그 바위는 하늘에서 떨어진 거면 이건 어디서 나온 거죠?
땅에서 솟아난 <laughs> 누가 얹어놓은 것 같이 이렇게 깔끔하게.
그러게요. 뭐지? 아, 이거 옛날에 화산 폭발할 때 굴러 떨어진 거 아니에요?
어.
저기서?
아, 저기서 여기까지?
저기서?
저 여기 이 땅 다 냅두고 여기, 여기 온 거야?
네, 하필 여기 떨어진 거죠.
<laughs> 아, 이렇게 이렇게 날라왔나?
<laughs> 네, 날아와서.
일리 있어.
그죠?
야, 너 고소공포증 없어?
네.
널 보기만 해도 무서워. 지금 그?
아, 저 할머니들 아직 안 가시네.
네.
장래 할머니래요. <laughs> 연금 열심히 내라.
<laughs>
여기서 몇 번째 남편 죽인 거였죠?
두 번째.
두 번째.
아, 첫 번째.
아.
기도수 씨.
헉, 언니랑 이름 기도까지 똑같네요.
오, 그래서 내가 영화관에서 보고 왜 하필 이름을 기도수로 지었을까?
네.
그게 궁금한 거야. 아직 못 밝혔어. <laughs> 감독님을 만나봐야 알겠지?
근데 진짜 범이 어디 누워있는지 전혀 모르겠네요. 어,
저분이 왠지 알고 계실 것 같기도 하고.
어, 물어볼까요?
한번 여쭤. 그러면 우리가 묻는 게 약간 민폐인가?
그 대신 이제 봄이 되면 할아버지 찍었어요?
네.
할아버지. 와, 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세요. 올라와서.
어, 소감이요?
네.
어.
아니에요.
배우예요, 배우.
배우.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잠깐만, 양갈래요.
네,
아니.
어, 그래요?
배우예요.
네.
조용해.
되게 풍경이 예쁘죠?
네.
어, 저, 저도 여기 처음 와봤는데 돌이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참 다른 것 같아요. 그쵸?
아마도요.
음. 그래서 여기저기 움직이면서 조심, 다치지 않게 여기서도 보고 저기서도 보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이 불안해서 그렇게 하시죠.
아, 아, 그러면 이 자리에서 눈만 요리조리 하면서
죄송해요.
<laughs>
<laughs> 한번 봐볼까요?
고맙습니다.
네.
박수.
아, 보내고 가요.
와.
저희도 나와요?
아, 우리 친구들 나와도 돼요?
네. 나오고 싶은 사람.
야. 어디 학교예요?
입니다.
영남초요.
양.
영랑초장.
충성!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긴장했어. <laughs> 초등학교에서도 연기 가르쳤었는데 딱, 딱 저런 어, 초등학교에 요즘 그런 게 있대.
진짜요? 학교에서도 연기를 가르쳐요? 네.
그러니까 나는 그런 특별활동 같은 건 줄 알았거든.
우와, 대박이다. 네.
그것도 아니고 그냥 정규 수업에 있어. 그래, 오랜만에 애들 보니까 좋다.
맞아.
나는 선생님이 되고 싶었어. <laughs> 그러니까 독백이 아니고.
갑자기?
아, 근데 그 영화가 생각난다기보다 여기는 좀 그냥 이 자연에 좀 압도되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응.
한 번쯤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두들. 와서 이 바위만 보기보다 이 위에서 저쪽 산과 호수를 바라보다 가셨으면 좋겠어요. 할아버지 꼭 보시고. <laughs> 이런 돌들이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돼 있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 이런 것도 되게 절묘하게, 그치?
음. 음.
얘네 둘도 서로를 지, 아, 지탱하는 게 아니네? 선생님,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범바위잖아요.
네네. 네네. 의 모양처럼.
범의 형, 네, 그게 어디에 있어요?
음. 저쪽에 가면 뭐 범처럼 보이기도 하고 거북이처럼 보이기도 하고 뭐 여러 모양.
아, 멀리서 보면.
요쪽 이쪽에서 저쪽으로 보면, 네, 멀리서 멀리서.
아, 그래서 가까이서 안 보이는구나.
음. 선생님이.
기도영 꼭 기억해줘요. 네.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
기도영이에요. 기도영이에요.
기도영.
기도영?
기도영. 요번 촬영은 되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 거. 세상이 날 돕고 있어. <laughs>
언니는 그럼 헤어질 결심하면 딱 초밥 생각나요?
음. 어, 지금은. <laughs>
왜냐면 먹으러 가니까.
안녕하세요.
엄청 예민하시네.
네, 알겠습니다. 모금초밥 두 분 준비해드려요.
먹을 때 어떤 씬이었는지 기억나요?
그 조사받는 상황에 그 내가 좋아하는 씬 있다 했잖아.
아, 나도.
나도 어 거기 그러고 나서 식사부터 하고 하자 이러고 엄청 좋은 스시를 시켜줘. 그러고 이제 둘이 같이 먹는 거야. 그러면 그 고, 고경표 배우가 밖에서 보고 놀래가지고 저 경비 처리 돼?
아, 맞다.
막 이러면서 얘기하는 그런 장면이었어.
근데 왜 초밥을 시켜줬지?
그러니까 뭔가 대접하고 싶었던 것 같아.
준 거예요?
이 사람한테 마음이 동하면서 자기가 대접할 수 있는 최고의 약간 그런 대접?
아, 아.
맛있게 드세요.
언니 탕웨이처럼 먹어주세요.
예쁘게 먹던데 엄청.
음, 맛있어.
원래 이거 초밥 먹을 때 흰살 생선부터 먹으라고 하잖아요.
음, 맞아. 근데 나는 약간 맛있는 거 무조건 마지막에 먹어야 돼.
음.
그럼 가지부터 먹을 거야.
근데 저도 맛있는 거 있으면 아껴 먹어요.
어, 그치. 그, 그러면 뺏긴대.
맛있어요, 이거?
그냥 그래.
언니 가지 안 좋아하죠?
응.
맛있는 거 아껴 먹으면은 딴 거 먹다가 배불러요.
아, 맞아.
<laughs>
맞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기도영 씨의 맛집 가보시죠.
네. 가보시죠. 속초에서 제일 핫한.
퇴근길을 기대하게 만든다는 한 식당.
여기가 그렇게 유명하다면서요?
네. 근데 가리비집인데 순대가 유명해요.
다시 찾은 손님이 많을수록 맛있는 집이기 마련. 이날 방문한 고객들을 살펴봤더니 약 구십사 퍼센트가 단골이었습니다.
여기를 어떻게 알게 되셨다고요?
아, 블로그를 통해 알게 됐는데 제가 원래 오징어 순대를 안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여기는 누룽지, 제가 좋아하는 누룽지로 <laughs> 만든다고 해서 그래서 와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 최애 맛집이 되었답니다.
지금 여기 생생정보통 로고 있어요.
네. 가보실까요? <laughs> 이렇게. 여기는 안 오시면 후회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영이 추천하는 맛집 원여가리비.
맞지? 원형할머니. 예.
원여가리비로 오세요!
아, 기분 좋다. 근데 누룽밥, 누른밥 싫어하는 사람 없잖아, 세상에.
맞아요. 근데 저도 할머니랑 자라가지고 약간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어, 그치.
그리고 막 찰밥 이런 거 좋아하고.
어, 어, 어.
근데 찰진 거 싫어하는 사람 있어요.
아, 맞아, 맞아. 약간 고슬고슬한 밥 좋아하는 사람들.
맞아, 맞아. 일본식 밥.
나는 찰밥 좋아해.
저도.
난 그 찹쌀 넣어서 먹고 막 밥에.
아, 맞아. 저도. 언니도 할, <laughs> 할머니랑 자랐어요?
성공! <laughs> 아니?
<laughs> 그냥 입맛만 할머니.
그냥, 그냥, 어, 어, 맛있는 냄새. 손놀림이 급해졌어, 우리.
음.
먹어보겠습니다.
울어요?
우와. 근데 맛있어. 먹어봐. 바삭바삭 소리.
진짜 바삭바삭하다.
음.
대박.
어떻게 이렇게 굽지? 진짜 맛있다. 나는 이런 꾸덕한 게 좋아. 막 안에 이렇게 뭔가 양념으로 이렇게 쫀득하게 버무려져 있는 느낌.
음.
뭔지 알지?
음.